요즘 유소년 축구에서 개별 피지컬 레슨이 트렌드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 보면 우리 아이도 더 해야 하지 않을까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훈련은 루틴 안에서 통합적으로 설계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피지컬 훈련은 분명 필요합니다. 하지만 유소년기에는 강화보다 성장 단계에 맞춘 부하 조절과 회복 설계가 핵심입니다. 이 시기는 체력과 회복력, 신경계 적응이 모두 불안정합니다. 이 상태에서 팀 훈련 이후 무계획한 피지컬 레슨이 겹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자율신경계 회복력 저하입니다. 회복이 부족하면 심박 변이도가 감소하고 심박 안정, 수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결국 지친 상태로 다음 훈련을 맞이하게 됩니다. 둘째, 신경근 피로 누적입니다. 감각운동 루프가 무너지면 움직임 정밀성, 반응 속도, 방향 전환 능력이 떨어집니다. 이는 기술 부족이 아닌 실행 시스템의 피로입니다. 셋째, 심부근육 피로로 인한 자세 협응력 저하입니다. 코어 안정성이 무너지면 기술 훈련의 동작 정밀도까지 흔들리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닌 회복 실패로 인한 경기력 붕괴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상태를 실력 부족으로 오해해 또 훈련을 더하는 악순환입니다. 회복은 선택이 아니라 훈련의 한 축입니다. 훈련은 자극을 통해 몸을 깨우지만 성장은 회복을 통해 완성됩니다. 지친 몸은 실수를 만들고 회복된 몸은 가능성을 만듭니다.